보리떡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사회에 예측하기 어려운 강력범죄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보도를 볼 때마다 불안하고, 야, 이게 이런 일들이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구나 생각을 하면 정말 안타깝기도 하고 또 조심스럽기도 합니다. 2002년, 그러니까 2002년에 개봉된 그 영화가 있습니다. 범죄 예방을 주제로 하는 공상과학 영화가 있는데요. 제가 직접 본 건 아니고 이제 그 영화에 대한 그 소개를 이렇게 올라온 것을 이제 보았는데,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 이제 그 영화를 감독을 했고, 톰 크루즈가 이제 주연을 했는데요. 마이너리티 리포트라고 하는 그런 영화입니다. 근데 이 영화는 시간이 2002년도에 만든 영화인데 2054년으로 배경을 하고 있어요. 2054년. 그러니까 지금 2023년인데 더 뒤로 가서 2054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DC의 그 경찰청에서 이제 미래 범죄국을 설치를 합니다. 미래 범죄국을 설치를 해서 초감각적인 지각 능력을 가진 예지자가 거기에서 이제 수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초감각적인 그 지각 능력을 가진 이 사람이 살인하려고 하는 사람이 그 발산하는 신호를 포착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생각을 하는 거예요. 생각을 하는데 살인하려고 하는 생각을 하는데 그 신호를 수사관이 그 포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에 알려주고, 그리고 예상 범죄자를 체포를 합니다. 그러니까 생각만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신호가 가가지고 그래서 수사를 해서 그 사람을 체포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런데 살인 사건이 이제 그 영화에서의 그 통계입니다. 살인 사건이 90%나 줄었다고 하는 그런 내용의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이 영화는 앞으로 2054년에 일어날 그 일을 이제 미리 내다보고 있는 겁니다. 그 생각만 해도 그게 포착이 되고 그리고 그게 수사가 돼서 그 사람을 체포하는 그런 시대가 온다. 그건 영화 이야기입니다만은 대개 영화 이야기가 결국은 우리의 현실이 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인공지능 그 컴퓨터를 통해서 이제 그런 모든 것들을 통제하고 또 검색 기록, 그러니까 그 핸드폰이나 컴퓨터를 통해서 검색하는 그 검색 기록, 그리고 위험 물질을 구매를 했다. 이 사람이 어디 가서 위험한 물질을 구매했다. 이런 모든 게 다 그 총동원이 돼가지고 빅데이터 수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범죄 예측을 하는, 아, 이 사람이 뭐 무슨 뭐 칼을 구입했다, 뭐 또 뭐 장갑을 구입했다, 뭐 이런 것들이 다 뜬다는 거죠. 그래서 이 빅데이터 큰 컴퓨터에서 범죄 예측을 해서 이제 범인을 검거한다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보면 생각만 해도 죄를 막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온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그렇다고 해서 죄가 없어지느냐 하는 거지요. 인간의 죄가 없어지느냐 하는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그렇다고 해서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건, 사고가 완전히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지요. 인간이 존재하는 한 죄는 여전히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이제 보면서 오늘 이제 주제는 정죄, 불의함, 왜 죄인인지를 말씀하는 내용인데요.
우리가 로마서 3장 9절부터 이제 보았습니다마는, 우리가 앞서서 보게 되면 이 정죄에 대한 이 말씀은 1장 23절에 있는 말씀부터 이렇게 보게 되면 이방인의 이 죄가 세 가지로 분류를 하고 있어요. 세 가지로 분류를 하고 있는데 이방인의 죄, 유대인의 죄, 그리고 모든 사람의 죄. 그러니까 이방인이라고 하는 선택받지 않았다고 생각했던 그 이방인들의 죄는 어떤 죄인지, 그리고 선택받았다고 하는 유대인들의 죄는 어떤 죄인지, 그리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고 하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은혜를 나눕니다. 이제 이방인의 죄는 어떤 죄냐? 이방인의 죄는 원죄로 인해서 영적으로 무지하게 되고, 그래서 우상 숭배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1장 23절에 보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꿨다는 거예요. 우상으로 바꿨다는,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으로 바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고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는 그 어리석음을 범하는 이방인들의 죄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욕심과 상실한 마음에서 오는 그런 자범죄를 범하기도 합니다. 이제 순리를 역리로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는 그런 죄를 이방인들이 죄를 범하고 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럼 어떤 죄가 있느냐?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같은 일을 행하는데요. 율법 없이 범죄한 자, 율법 없이 망하고, 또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심판을 받는다는 2장 12절의 말씀이 있어요. 그리고 율법 그 자체를 범한 죄가 있다는 거죠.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율법을 범한 죄, 유대인의 죄입니다. 또 말씀을, 언약을 불신한 죄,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바로 말씀을, 그 언약을 확신을 가지지 못한 그 죄가 유대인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하면 이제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은 모든 사람은 다 죄를 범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9절 말씀에 보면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가 나으냐? 우리가 나으냐? 그러니까 유대인들과 비교해서 우리는 좀 나으냐? 결코 아니라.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앞에서 보았던 이방인이나 유대인, 그러니까 이방인에게도 죄가 있고 유대인에게도 죄가 있고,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가 있다는 거지요. 10절부터 18절에 이어지는 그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하는 이 말씀처럼 의인이 없다고 하는 그런 그 안타까운, 그래서 죄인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이든지 유대인이든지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망하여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영원히 죽어 마땅한 죄인은 스스로 구원을 이룰 수가 없어요. 스스로 자신을 구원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한 고백이 나를 구원할 수 있는 그 구원자는 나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라 밖에서 나를 구원해 주지 않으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이다 하는 그 고백을 해야 한다는 거지요. 그래서 이 로마서 전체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볼 때에 내용이 이제 어떤 한 가지를 딱 보는 게 아니라 전체를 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죄가 이방인들도 유대인들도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는 가운데 우리 스스로는 구원해낼 수 없다고 하는 이 고백을 하면서 우리는 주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고백하지 않으면 안 되는 우리의 삶을 보게 되지요.
앞에서 영화를 소개해 드렸습니다마는 우리는 어떤 인공지능을 통해서 인간의 죄를 포착을 하고 그리고 그 범죄를 예방하는 그런 시대가 온다고 할지라도 그 죄는 여전히 우리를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까지든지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의 그 인도하심이 아니면, 주님께서 구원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면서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세워주시는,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는 그 은혜 속에서 죄를 이기고 승리하는, 예수님으로 승리하는 그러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